안녕하세요. 시조아의 우주입니다. 어느덧 올해가 한 달 남았습니다. 시조아도 시작했을 때 한 해가 언제 가려나 했지만 벌써 십일월의 마지막 영상이네요. 오늘은 인생 시간이 흐르는 것을 생각하며 들으면 좋을 시입니다. 영감의 시 구집, 제목 인생 그 누구나 입니다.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나 생각하며 한 막을 살다 보니 중천의 해가 동동 떠가는구나. 천지만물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 알고 살아야 인생 맛있게도 살 수 있고 사는 보람 찬란하다. 그 누구나 살다 보면 홀연히 해 그늘이 내려온다. 이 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팔일에 쓰신 시인데요. 우리는 현재 젊다고 해도 시간이 흐를수록 나이가 들죠. 나이를 먹었다 하여도 보다 더 나이를 먹어지는 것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뒤를 돌아보았을 때 잘 살았나? 부족한 건 없었을까? 하고 후회되는 일들이 생각이 나거나 선택을 잘하였다 하고 보람차게 생각이 되는 것이 있을 겁니다. 돌아서 보면 지나간 시간들을 되짚어보면 너무나 짧은 인생 시간들을 우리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고 살아야 미련도 후회도 없이 살 수 있습니다. 누구나 시간이 흐르는 것을, 계절이 지나가는 것을 막을 수가 없으니까요. 올해도 이렇게 마지막 한 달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하루를 살더라도 얼마 남지 않는 시간이라도 하나님과 대화하며 깊이 있는 사랑의 대화를 하는 것은 어떨까요? 시조아의 우주였습니다.